와, 추워.
실내 날씨. 이승훈 어디 갔지? 진짜?
화장실 한거 아니야? 어우. 좀 처음 같은 느낌이야. 언제부터?
아, 아니야.
거기서 공부하고 시험 보고. 아, 진짜 떨어진 거 같아.
말만
근데 인성 인성.
어, 금방 이쪽으로 오면 돼.
벌점 줘? 문제 있는 사람들. 아, 진짜로? 너 축구야? 너 발 몇이야?
어, 그러네. 아, 승훈 너 용표랑 가위바위보 해. 영상. 아니, 가위바위보 용표랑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아, 지금 한 15분 찍었어. 항상 시작 전엔 그렇지. 두들겨 맞기 전에.
야, 어떤 거 없어졌는데?
손 안 댔어.
공공색.
물 쓰고 있어.
밖에 없나?
친구 왔어?
네.
근데 이게
아니 그 저 맨날 집 앞에 카페 맨날 가거든요. 카페 커피 마시러.
아, 진짜로?
네, 다 쳐다보더라고.
아, 친해진 거구나.
근데 서울 사는데 원래 운동 엄청 했대.
아, 오랜만에 하는 거.
나 그냥 뭐 하는데 가는 데 많으니까 한번
아,
너무 하고 싶었대요.
아, 그러면 가입하면
그만두고 그냥 나 축구 좋아하는데 좋아요.
축구를 좋아하는데
예. 열정이 요만큼이던데? 열정이 좋아.
열정 장난 아니야. 진짜? 잘해, 잘해.
여기서 형 아니에요?
나는 반대에 있어.
아씨.
실점을 재미로 이제.
좀 되게.
어우,
그냥 싸우는 사람 한 명이구나.
나는 싸우진 않아. 사과는 해.
좋다 좋다. 해볼까요?
스스로한테 이렇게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아니 나도 같이 지금
술 덜 깼어.
어디서 많이 마셨어?
이미 갔어. 갔잖아 먼저.
아 맞네.
준영이보다 먼저 갔어.
사랑할 때 사랑을 몰라.
뭐 감독 대 감독 뜨자더니 둘이 사라졌어 갑자기.
아, 둘이 떨어간 거야.
<laughs> 둘이 술 배트 하자더니 갑자기 둘이 사라졌어.
비겼네.
<laughs> 아니 지지치고 가던데 둘이서.
끝나?
아우 힘들어.
수수수수 바노파.
일찍 들어가니까 컨디션이 최상인가 봐.
민혁이 먼저 들어간 거야?
아이고 저는 뭐 오늘 뭐 뜨겁게 달리다더니 사라졌어 갑자기.
야, 민혁이 먼저 갔어. 1분 더 갔어.
아 근데 여자친구 호출 뜬 거 아니야? 맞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요즘 10애기상이라서
아 근데 어제 뱃살 누구야?
지금이야.
아 진짜로?
고차당했어.
얘 런닝머신 사진만 찍고 안 뛰는 거야?
요즘은 그냥 가지도 않아 진짜. 겨울잠 잘 때잖아 지금.
인정. 쉬어야 될 때야.
다쳐 이거 안 뛰면. 오늘 그냥 다이빙 안 뛰고 그냥 헬스장에.
에이.
뭔가 전팀 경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이게 밋밋하지.
그니까.
아, 근데 전팀 열심히 뛰더라 다.
<laughs> 아, 열심히도 있는데 잘해. 이런 게 한 번도 안 나왔어.
밋밋하냐?
<laughs> 간이 안 돼 설렁탕 먹는 느낌이지. 오,
아유, 부럽다 뛰는 거.
먹자 어떡할 건데. 아.
슛. 어, 심판이 아니셨구나. 어이, 이게 이렇게 나와?
정한이가 너무 시끄러워.
우와.
아이고.
5번 누구야? 영민 5번 누구야?
5번 영철? 센터백? 그 최근에 들어온 형, 석주 형.
석주형 잘하네.
25분. 어? 4번, 25분 4번. 5분씩 5분. 5분씩 7분.
네? 아니, 정한이가 너무 포지션이 애매하다.
오, 석주 뭐?
어제 헬스 했다고 자랑 많이 했었는데.
서라.
와, 근데 저걸 왼쪽으로 가네.
정한아! 정한아!
어제는 많이 먹었어.
정한! 애매해, 애매해.
소소하게?
피나가지고 나도 살 쪘어. 5시.
아니, 5시면은 많이 먹었네. 나
형이랑 술 냄새 난다는데.
금요일도 많이 먹었잖아.
응. 금요일도 많이 먹어.
아, 술 너무 많이 먹었다.
어, 잘 봤다.
어이, 현민이 형 움직임이 좋다.
어?
아, 그거 아니.
아, 저 앞으로 주지. 얘네 왜 이렇게 때리냐? 오늘?
쟤?
지원이? 그래서 그렇구나.
우리 팀의 문제랄까, 그게? 보여주기 식.
뭔가 보여줘야 되잖아 지금.
보여.
오늘 욕심이 있구나.
승훈이 안 내. 와, 레전드.
아, 나 그냥 약간 힘들다.
아, 씨, 이거 오늘 시속 몇 킬로 뛰지?
아, 힘들어.
승호 어제 몇 시에 들어갔는데?
어? 어제 집이 없었는데 나는?
안 들어갔어?
몰라. 다 집을 따로따로 와가지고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
예? 뭔가
어, AC 밀란 이것도 예쁘다. 뭔가. 우리 프랑스 대.
우리 프랑스야?
어, 그래 약간 비슷비슷하잖아 프랑스랑.
야, 프랑스야.
동진이 톱이구나.
동토비? 동진 있었어?
동진이 뛰고 있었어?
어, 있었구나.
그렇지. 지금 학교 들어가자.
너 들어가도 못 들어가고 왜? 완전.
어깨 마 니가 만들어줘.
아, 근데 먹쟁이도 뚱뚱하니까 우리 뚱뚱하니까 몸이 안 가져.
자세가 안 좋아.
김한성 스타라고 하나 보여줘야
그래서 약간 느려서.
사람이 없네. 우리는 왜 이렇게 막
근데 이 넓은 데서
이게 원래 다 이렇게 해. 우리가 유난히 많이 오는 거야. 어제는 먹쟁이 택시 얻어 타려고 너 안 가려고 먹쟁이도 썰
어어. 너 탔어 그래서?
응? 얼마 탔어?
응.
개꿀이었어?
근데 먹재는 정상적으로 한 거 아니야?
어. 갈 때 내려주러 한 거 아니야? 먹쟁이는 너 끝까지 안 주려고 빡병 했어?
와.
언제 가?
어.
좋은데 먹재는 말하면서 다 이걸로.
근데 세게 경기 나도 많이 해서. 야, 먹쟁이도 뚱뚱해. 몸이 안 가져.
성근이 같은 거 간다.
미안해, 먹쟁이는 먹쟁이는.
어. 이거 가자.
먹쟁이가 있어야 되는. 가자, 가자. 뭐 슈팅하는데 한 사람도 없네. 우연히 슛은 진짜로 두둥실 슛이야, 두둥실 슛. 아니, 왜 이렇게 추워?
1, 2쿼터 한영이 하라고?
아니야, 1쿼터 하고 자기 크레딧 다 좀
누구 맘대로?
누구 막 저들이
저 이 아, 쟤 조그마한 애? 쟤 잘해. 어. 쟤 선수가 아닌데, 쟤 활동량이랑 이런 게 하는 게 잘해. 한 15분 됐나?
나 이제 키퍼 못 볼 것 같아 지금. 요즘 지훈이랑 키퍼거든요. 형 해도 돼요? <laughs> 나 이러다 아니 나 이러다 와가지고 한 번도 뛸 것 같아 이러다가는.
아, 씨발, 너 경쟁자 장난 아니다.
애들이 키퍼하면서 몸을 풀려고 해. <laughs> 나 이런 팀 처음 봐.
아니, 씨, 얘기한다, 이거. 오케이.
와, 정호.
아, 강동진 뭐 한 거잖아. 강동진 뭐 한 거 없잖아! 아마!
움직임이 자기 좋대 항상.
누구?
동진이. 근데 공을 못 받겠대.
맨날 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웃긴 게 이게 아, 갑자기 동진이 뛰는 게 정신이 왜 이렇게 모르겠어.
맨날 뛰는 거 아니야? 어. 얼마나 먹는 거야? 러닝 뛰고?
시원할 수 없다.
너는 몇 시에 일어났어?
어? 오늘? 10시?
진짜 개운했어?
아니, 아니 어제 집에 가서 술 더 먹었어.
걔네들 와서?
어, 한 2시까지 먹었어. 근데 이제 혜영이 말로는 나는 이제 식당에서 거의 그냥 눈 붓고 그냥 잤다는 거야.
누구 누구 있었는데?
아니, 어?
누구 누구 있었어?
어제? 한 4명 있었나? 4, 5명?
아, 혜연이 말고?
어, 근데 나는 어제 너무 취해가지고 너무, 너무 피곤해서. 와,
걔네들은 뭐에다 먹었어요? 뭐 시켜서 먹어?
어, 걔 6시까지 먹었어.
뭐 맛있는 거? 너네 집에서?
어, 아니, 나는 그냥 잤지.
근데 혜연이도 술 많이 안 먹잖아.
형이 술 못 먹어서 아쉽게.
근데 뭐해 그러면? 그냥 앉아서 얘기해.
아,
근데 이게 안 시끄럽게 먹으니까 좀 괜찮나 보다.
어?
조곤조곤 먹나 보다. 방음이 안 되나 보다.
어, 그냥 조용하게. 신원할 수 없다고.
좀 쉬세요, 영수 씨.
네? 좀 쉬세요. 아, 네.
네, 쉬고
아야야야. 아우, 씨.
너무 볼품없이 쓰러졌다, 민혁. 어우, 야.
아이고!
쟤 뭐해? <laughs> 코너킥 할 뻔했어. 어우, 추워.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찬영이 아니야, 찬영이.
어, 추워.
학진! 학진! 어디 뛸 거야? 어디? 윙 할래, 윙?
감독이 원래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거야?
아니, 그냥 용병이.
어, 그래, 그냥 소소하게. 그래, 너네 또 결단 한번 내려줘. 짧게만 짧게. 아, 이거 패스가 왜 이렇게 맛이 없냐, 나.
아, 다음 주에 나도 합류한다. 뭔 소리야, 나 더 이상 못하겠어. 나 너네가 너무 너무
동진이의 역대급 소녀슛이네.
봤네?
그거 어렵게 차냐, 그걸? 점프해서. 어이. 아니, 왜.
쌤백이랑 헷갈렸나? 위치를? 좋아, 그게 나아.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현실상 이게 맞아. 이게 참. 한 7분? 6분? 어.
아니야, 5, 5, 5. 늦게 시작했어.
아, 진짜?
어우. 어우.
오, 페널티킥이야?
응, 그럼.
동화 형이야?
형.
심판?
응. 아니, 맞는 것 같아. 아, 동준이 시켜주지.
진부하다. 동진이는 어떻게 잘까? 뭐 가운데 잘 것 같은데 동진이는?
세게 찰 것 같은데.
지훈이는 이제
오.
지훈이 이거 실책만 두 개 아니야? <laughs> 최근에? 민혁 저 바뀌었어 포지션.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 아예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나도
어, <laughs> 너 많이 유배됐어 거기.
전술 아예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맞아? 잘못한 거 아니야?
아, 너 쌤백이랑 위치 헷갈렸을까 봐.
아, 맞아?
우리 골대 여기야 민혁.
진짜 양심 없다.
그냥 민혁이 골키퍼고 내가 톱하는 게 오히려 그림상.
아, 그게 맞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오야, 크로스가. 아, 근데 잘 막았다 키퍼가.
못 들어야 되는데.
근데 영민이 1쿼터 심판 본다 했지 않았어? <laughs> 바뀌었네. <laughs> 오, 받았어.
이거 잘한다.
어이.
예? 어우, 카메라맨도 놀라서 못 찍었네. 키퍼가 잘 막았어.
야, 민혁아, 10명 아니야 이거?
우리 지금? 아, 이게 학진이.
그냥 오늘 아예 얻어먹겠다는 생각으로 가는 거야. 근데 하나부터 너 잘못인 거 알지?
난 그냥 가.
아니 근데 그거는 이거 1분 맞아요? 1대1 맞아요?
몇 시지? 끝났네. 현민이 형 플레이는 약간 내려서 받는 걸 진짜 좋아하시네.
음.
그러니까 약간 전두지 스타일이시네, 플레이가.
전두환?
예?
아이고. 동아 형!
끌게.